쌍수 잘 되려면 수술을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laughs> 남자 아이돌 연예인 사진 들고 오셨다. 이런 분들은 그 의미가 뭐냐면 쌍꺼풀 라인 크게 만들고 또는 뭔가 티가 나는 느낌 이런 건 싫다, 이런 의미를 저한테 전달을 하신 거거든요. 나는 이 쌍액 쌍테를 한 모습 그대로 쌍꺼풀 라인 만들어주세요. 그럼 당연히 쌍액 쌍테를 하고 오시는 게 좋죠.
원장님, 쌍수 잘 되려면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쌍수 잘 되려면 수술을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laughs> 오늘 주제는 상담이니까 상담을 잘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상담을 통해서 어떤 병원에서 어느 원장에게 수술을 받을지 결정을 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 많은 공을 들이게 되는 거죠. 제가 평균적으로 이제 눈 상담을 하다 보면 한 열 군데 정도 상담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 수술을 받기 전에 이제 결정하시는 과정 자체가 워낙 길고 그 전에 정보를 많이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유튜브나 아니면 다른 성형 카페, 성형 앱 등에 의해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상담을 받으시기 때문에 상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도 유튜브를 찍기 시작하면서 저한테 상담을 받기 전에 제 유튜브를 많이 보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상담 전에 팁을 말씀을 드리면 상담 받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쌍수 전에 상담을 할 때 도움이 되는 팁을 이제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담을 오실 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제일 먼저 목표를 확실히 세우고 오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십니다. 사실 목표는 전문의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랑 그 다음에 본인이 생각하는 게 다르고 본인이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본인이 앞으로 가질 또는 지금 가지고 있는 직업에 따라서 워낙 다르기 때문에 그 목표를 확실히 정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연기를 전공한 학생이 될 거다. 그러면 연극영화과 지원하는 학생인지 아니면 연극영화과 재학생인지 아니면 실제로 연기를 하고 있는 분인지에 따라서 전혀 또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한 부분은 저처럼 수술만 하는 사람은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난 연기 학원 다니는 학생이다. 그러면 그쪽 연기 학원의 어떤 조언도 충분히 고려를 해야 되고, 내가 어디 소속사에 소속되어 있는 연기자다. 그러면 소속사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을 하는 게 맞게 되겠죠. 그래서 모든 분들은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구체적인 목표를 확실히 정하고 상담을 받는 게 좋습니다. 상담을 예를 들어서 열 군데 받는다. 한 병원에서 뭔가 모든 걸 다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목표가 확실하면 좀 더 효율적인 상담이 진행이 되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상담을 하는데 꼬막눈이다, 눈지방이 많다. 그래서 절개 얘기를 했는데 어? 이분은 이제 절개를 하면 안 되는 분이야, 직업상. 그러면 비절개로 다시 얘기를 시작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본인의 어떤 성향과 직업과 환경과 살아온 어떤 궤적 뭐 이런 걸 여러 가지로 종합을 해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확실히 설정을 하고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분위기의 연예인 사진을 여러 장을 들고 가는 게 좋나요?
그렇죠. 상담 과정에서는 연예인 사진을 여러 장 들고 오시는 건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연예인들 중에서 이걸 카테고리로 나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열 장을 가지고 오셨다. 열 장 중에서 세 장은 인아웃 라인이고 세 장은 인라인이고 세 장은 아웃라인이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눠드리는 거죠. 그러면 열 장에서 세 장으로 줄어드는 거죠. 가장 최종적으로 남는 라인을 선택을 하는 게 맞겠죠. 연예인 사진을 들고 오시는 건 상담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을 하면서 연예인 사진을 보여드리는 경우도 많고, 이 연예인 사진이 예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 본인 눈에서도 어울리냐 마느냐 이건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일단 좋아하는 걸 먼저 말씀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죠. 예를 들어서 남자 아이돌 연예인 사진 들고 오셨다, 이런 분들은 그 의미가 뭐냐면 쌍꺼풀 라인 크게 만들고 또는 뭔가 티가 나는 느낌 이런 건 싫다, 이런 의미를 저한테 전달을 하신 거거든요. 그러면 아, 이분은 절개를 하면 안 되겠다, 또는 이분은 쌍꺼풀 라인 크게 잡으면 안 되겠다, 뭐 이런 계획이 서는 거죠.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화장이나 또는 쌍액 쌍테를 하고 오시는 분들에 대한 얘기인데, 사실 저는 뭐 화장이나 쌍액 쌍테를 하고 오시는 분들한테 상담 전에 지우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생얼로 계속 여기 강남을 다니시는 것도 <laughs> 부담스러울 거고, 화장을 하고 오시거나 아니면 쌍액 쌍테를 하고 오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건 뭐 당연히 하는 게 맞고, 사실 가장 좋은 거는 내가 이때 제일 예뻐 보여야 된다. 예를 들어서 난 다음 달 예식장에서 가장 예뻐 보이고 싶어, 예식장에서 들어갈 때 화장한 모습이 가장 예뻐 보이고 싶어, 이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목표를 말씀을 하시면 화장한 모습을 보는 게 더 좋겠죠 사실. 그런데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생얼로 화장을 안 한 모습의 쌍꺼풀 라인이 이쁠 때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쌍액 쌍테를 했을 때 그 모습을 비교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건 쌍액 쌍테를 평소에 했다고 하면 쌍액 쌍테 한 모습의 사진을 찍어 놓거나, 아니면 쌍액 쌍테를 안 한 모습의 사진을 찍어 놓고 그 다음에 쌍액 쌍테를 한 모습으로 상담을 받으면 가장 좋으시겠죠. 나는 이 쌍액 쌍테를 한 모습 그대로 쌍꺼풀 라인 만들어주세요. 그럼 당연히 쌍액 쌍테를 하고 오시는 게 좋죠. 그리고 오셔서 화장을 지울 수도 있고 쌍액 쌍테를 뗄 수도 있으니까 그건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수술 기록에 대한 문제인데, 성형에 대한 소개를 하는 유튜버였나? 우연히 그 유튜버가 얘기한 걸 들어보니까 내용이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성형수술한 기록을 모두 공개하지 말라. 재수술일수록 수술비가 비싸지니까 <laughs> 그걸 공개하지 말라. 이제 이렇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반인 <laughs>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솔직히 제 경험상으로는 예를 들어서 눈만 보면 수술을 해보면 다 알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수술을 한 번밖에 안 했다 그랬는데 어, 이상하다? 어, 뭐 이런 나중에 물어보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어제도 그랬어요. 어제도 눈은 아니고 가슴 수술을 했는데 일본 분이었는데, 일본에서는 가슴에 지방이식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지방이식 했다는 얘기를 안 하신 거죠. 수술을 하는데 어? 지방이 <laughs> 잔뜩 들어가 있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수술을 하다 보면 이분 수술을 했구나 이렇게 느끼는 경우가 많고, 수술 끝나고 이제 여쭤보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면 수술 도중에 깨어 있으면 수술 도중에 여쭤보는 경우도 있고, 솔직히 말씀해 주시는 게 수술 계획을 짜는 데 도움이 되고, 저희도 수술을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뭔가 수술된 흔적이 보이면 저희도 당황을 하거든요. 눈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저번 달이어서 저번 달에 이분이 눈 수술 절개 수술을 안 했다? 찝는 수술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실제로 들어가 보니까 눈에 지방이 잔뜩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제가 이제 눈 수술은 이제 깨워서 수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쭤봤어요. 혹시 여기 뭐 지방 넣으셨어요? 그랬더니 지방을 넣으셨대요. 그러니까 그분은 일부러 숨긴 게 아니고 본인은 지방 이식을 한 거라서 눈 수술에 대한 기록을 얘기를 안 했다, 이런 식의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하다가 예상치 못한 뭔가 어떤 수술한 흔적이 나오면 수술 계획을 또 급 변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수술한 기록에 따라서 수술 후에 회복 속도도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수술한 기록을 모르고 들어갔을 때 수술한 회복 과정이 다른 분들과 다르다 이러면 또 저희가 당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술 기록은 모두 말씀해 주시는 게 여러 가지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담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잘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얼마나 그 눈 수술에 대한 상담을 받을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은 상담을 되게 좋아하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은 일 년 동안 상담을 시간 날 때마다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상담을 받으신대요. 그런 분은 어떻게 상담을 받아도 상관없어요. 그 상담받는 게 <laughs> 재밌고 그리고 상담 받는 걸 좋아하시니까 가서 커피도 한잔 하시고 상담을 받는 거는 어떻게 계획을 세워도 될 것 같은데, 보통은 일반적으로 그렇게 시간을 많이 투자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열 군데를 다니신다. 근데 강남역에 세 군데 있고 압구정에 세 군데 있고 뭐 신사역에 세 군데 있다. 그러면 이걸 <laughs> 모아서 강남역에 세 군데 하고 그 다음에 압구정에 세 군데 넘어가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근데 실제로 어떤 분들은 압구정에 왔다가 강남역 왔다가 다시 압구정 갔다가 <laughs> 이런 분도 계세요. 위치가 어딘지 정확히 모르셔가지고 그렇게 계획을 정확히 세우고 하면 효율적으로 상담을 할 수 있고, 첫 상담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첫 상담에서 사실 대부분의 어떤 그 계획이 결정이 돼야지 그 상담을 기준으로 해서 다른 병원을 비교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으로 선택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상담에서 뭔가 확신이 안 들게 되면 계속 오락가락 하시게 되는 거죠. 보통은 제가 추천드리기로는 수술 전에 서치를 충분히 하셔서 이 병원이 가장 뭔가 선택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그 병원을 상담을 먼저 받으시고 그 병원에서 얘기한 걸 기준으로 두 번째 병원 가니까 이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 세 번째 병원 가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 이렇게 비교를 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으로 선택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한 열 군데 다니시면 첫 번째 병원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두 번째 <laughs> 병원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사실은 몰라요. 헷갈리고 이름도 몰라. 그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체계적으로 비교를 해서 선택을 하시는 게 상담을 잘 받으시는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 상담은 한 십 년 전하고 상담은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상담 전에 많은 정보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 십 년 전에는 안 그랬어요. 십 년 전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절개가 뭔지 비절개가 뭔지 뭐 이것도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많았고, 지금은 사실 다 알고 오시잖아요. 대부분 알고 오시고, 결국 마지막 선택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투어를 다닌다는 표현을 쓰는데, 결국 핵심은 본인이 구체적으로 원하는 목표가 뭔지를 알고 계셔야지 그런 상담이 도움이 된다는 거죠. 처음부터 저희가 목표를 잡아드리기는 너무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본인의 어떤 성향을 저희가 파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뭔가 파악을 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본인이 목표를 설정을 하고 이걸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지, 그건 계획을 잘 짜서 상담을 다니시면 수술 받으시는 분도 단기간에 많은 비용을 안 들이고 상담을 받을 수 있고, 요즘은 상담비를 받는 병원이 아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상담을 좀 더 효율적으로 구체적으로 하셔야지 수술도 잘 될 거고 수술 후에 만족도가 높게 될 것입니다.